아, 립 서비스를 진심인 줄 안다고? 참. 아, 친구 없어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저 때 저 사람이 말을 그렇게 했을걸? 음. 내가 잘못이 아니고 저 사람이 말을, 말을 좀 버릇없게 했을걸? <laughs> 아, 아, 무섭네. 보기가 무섭네. <laughs> 아니에요? 아, 장난. 조크, 조크. 울지 마세요. 미안해. <laughs> 가만히 있는데 왜 때리냐고요? 아니, 다... <laughs>